네, 안녕하세요. 보호대 몰사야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보호대는 프랑스 기업 주앙느의 팔꿈치 보호대 3종에 대한 얘기입니다. 이 팔꿈치 보호대는 많은 분들이 봄이 오면 야외에서 할 수 있는 스포츠인 테니스, 배드민턴, 그리고 골프에서 많은 분들이 엘보 보호대를 찾고 계신데요. 간결하고 간단하고 착용감에 부담이 없는 이런 보호대를 많이 찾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보호대들이 한 브랜드에 세 가지가 나와 있어서 이 제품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소개해 드리는 목적 중에 두 번째 이유는 이 보호대들이 지금 원래 있던 가격에서 한 10에서 20% 정도 굉장히 다운돼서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에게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고가와 저가형 보호대를 쭉 나열을 해봤는데요. 지금은 7만원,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4만원대로 내려왔고 얘는 4만원 언더로 내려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존에 에피트레인이라든지 에피코메드를 사용하시던 분들은 한 개에 12만원 정도 했잖아요. 그 보호대들을 하나 살 가격으로 이 제품들을 두 개 정도는 골라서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좀 메리트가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고급형부터 한번 보시죠. 일단 에피프로마스터는 주앙느의 프로마스터 라인업, 그러니까 무릎, 발목, 손목, 엘보 이런 제품들 라인업들 중에서 굉장히 상급에 속하는 그런 라인업 보호대입니다. 모든 엘보 보호대들이 이 전완근 압박을 해주는 부분이 굉장히 독창적이고 뛰어난 부분들이 존재하고 있는데, 에피프로마스터는 이 스트랩이 추가적으로 없이 패드와 니트가 굉장히 간결하게 그리고 고급스럽게 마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개별적으로 어떤 사이즈 피팅이 있는지 한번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중간 사이즈인 미디움 사이즈부터 먼저 착용을 해보면요. 이 제품을 이렇게 열면 선물 포장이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선물로 주기 굉장히 좋은 종이 커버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보호대가 쏙 하고 들어있는데, 와, 이게 좀 짧고 간결하죠? 엘보 통증 같은 경우는 딱 여기거든요. 그 부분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압박해 줄 수 있는. 그래서 이 보호대는 이 색깔이나 감성이라든지 길이가 골프에 굉장히 유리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뒤집어 보면 엘보 보호대들에 많이 있는 관절 부위에는 이게 쏙 들어가고 전완근 부위에는 탱탱하다는 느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실리콘이 좀 들어있어요. 그리고 니트 전체적으로 굉장히 얇고 가볍습니다. 이런 보호대의 특징은 뭐냐면 착용이 굉장히 용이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라인이 가운데인데 이 가운데가 여기 쭉 이렇게 올라오게 해주시면 됩니다. 미디움인데 상당하네요. 스몰은 착용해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요 정도, 네. 팔꿈치에 약간 올라오는 정도, 네. 요 정도고, 여기에 부분이 탄성이 좀 센 편이에요. 그래서 너무 사이즈 다운하게 되면 여기에 딱 막혀서 여기 손이 부어서 저리기 때문에 이렇게 텐션이 있는 범위 내에서 해주고, 그러면 이 전완근 부분을 압박해주는 이 패드 부분이 굉장히 잘 압박을 해주기 때문에 이 윗부분에 걸리적거리는 게 없어요. 이렇게 착용을 하고 옷을 내리면 내 엘보 압박 보호는 굉장히 잘 되는데 보호대 한지 모르는 상황. 심플하게 착용할 수 있는데 니트 자체가 좀 고급형이다 보니까 프로마스터 라인업에 돼 있고 착용감 굉장히 좋습니다. 압박감도 굉장히 좋고 전완근 보호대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엘보 보호대이기도 하지만 저희 CEP forearm sleeve를 생각해 보시면 forearm도 여기를 니트로만 압박을 해주잖아요. 그런데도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렇게 패드가 있으면서 압박을 조금 더 입체적으로 해주기 때문에 장점이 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지금 7만 원 정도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가성비 굉장히 뛰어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라지 사이즈를 제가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. 오, 이거 좀 잘 들어가네요. 그러니까 정 사이즈 그리고 여유 있는 사이즈를 했을 때는 좀 잘 들어가고요. 압박도 사실 훌륭합니다. 그래서 굳이 사이즈 다운을 하실 필요가 없이 이 제품은 정 사이즈 중간 범위 있는 쪽에서 착용하시면 되고, 밴딩도 엄청 많이 여유가 있지 않아요. 그러니까 지금 미디움하고 라지 사이즈가 착용해 봤을 때 크나큰 차이점, 차별점이 있다기보다는 이 라지가 조금 더 편안하고 밀착감도 부드럽고 무리하지 않으면서 딱 잡아주기 때문에 조금 착용감이 더 만족스러운데요. 제 생각에는 사이즈 정 사이즈로 하셔가지고 미디움하고 라지하고 헷갈린다 그러면 라지 사이즈를 하시는 게 훨씬 나으실 것 같습니다. 너무 꽉 조이는 제품은 오래 착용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골프를 하신다고 하면 라운딩 18홀 내내 이 제품을 착용하실 수가 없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두 번째 보호대는 실리스텝 에피입니다. 이 실리스텝 에피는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